안녕하세요. 테크가 즐거운 인테크입니다. 이번에 소개할 제품은 감성 아이템을 하나 가지고 왔어요. 요즘에 레트로도 많이 바람이 불었고 분위기를 즐기고 싶어 하는 분들이 많아졌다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집에서도 가만히 있는 것도 좋지만 어떤 멍 때리는, 이제 달멍이라고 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을 하나 가지고 왔는데요. 혼자서 휴식을 취할 때 집중할 무언가가 있으면 더 좋고 그 공간을 좀 따뜻하게 만들어줄 수 있는 아이템들을 많이 찾으시는 것 같아요. 이 제품이 바로 그런 감성을 채워줄 수 있는 제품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보시면 화면에 잡힐지 모르겠는데요. 보라색 빛깔로 회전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쪽에는 온습도가 나오는 시계입니다. 알람도 되고요. 색깔이 바뀌어요. 화이트, 퍼플, 그리고 옐로우까지 다양한 색상을 만나보실 수가 있는데요. 이런 식으로 리모컨으로 다 조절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상당히 편리합니다. 회전이 멈췄고요. 불을 끌 수도 있어요. 회전 속도도 조절을 할 수가 있는데 1, 2, 3단계가 있습니다. 이게 근데 드라마틱하게 확 돌고 슉 돌고 이런 느낌이 아니라 미세한 차이기 때문에 구름의 속도를 느끼는 정도처럼 돌아가요. 회전을 시킬 수도 있고 멈춰 놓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불만 켜 놓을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나는 돌아가는 게 조금 정신사납다 라고 하실 수도 있잖아요. 자, 그리고 뒤편에 보시면 USB 단자가 하나 있습니다. 원하시는 장비를 충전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전면에 이 디스플레이가 저는 상당히 좀 매력적인 것 같아요. 집에서 놓고 봤을 때 부담스럽지 않게 시간을 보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온습도도 요즘은 상당히 중요하잖아요. 이렇게 습도계를 따로 구매할 필요 없이 볼 수 있다는 점, 이것 또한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달이 이렇게 고정되어 있을 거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요. 분리가 됩니다. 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시계는 시계대로 하고 얘는 얘대로 원하는 공간에 놓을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얘도 혼자서 돌아가요. 본체가 도는 게 아니라 달 아랫부분에 회전축이 있기 때문에 안정적으로 거치만 해주시면 어디에서든 돌아갑니다. 자, 제가 이 구성품을 처음부터 설명을 드리려고 언박싱을 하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실제로 여러분들이 구매를 하면 이 상태로 이제 배송을 받으실 거예요. 탁상용 시계이고요. 얘가 달입니다. 자, 그리고 제가 아까 보여드리지 않았던 공중에 달 수 있는 부품인데요. 자, 요거 굉장히 신기합니다. 끝부분이 이렇게 자석으로 되어 있어요. 요것도 제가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달이 이렇게 포장이 되어 있고요. 사용 설명서 들어 있고요. 리모컨 들어 있습니다. 충전 및 동작선. 뒷부분에 보시면 인풋 5V라고 적혀 있는데요. 이 제품은 배터리가 내장되어 있지만 배터리 구동 방식은 아니에요. 안에 있는 배터리는 시스템을 그대로 유지하기 위한 용도로만 쓰이는 거지 외부 전원이 들어와야 되고요. 따로 충전을 어디에 꽂지 않고 이 위에다 올려두기만 하면 충전이 되는 형태.
이게 상당히 저는 특화된 형태라고 생각을 합니다. 신경 쓰지 않아도 되는 거예요. 올려놓고 내가 원할 때 리모컨으로 켜서 쓸 수 있게 상시 준비가 되어 있다는 거죠. 그리고 공중에 매달 수 있는 게 또 굉장히 매력인데요. 카페에서도 많이 사용을 하시더라고요. 자, 공중에 매달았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리고 뭐 와인 한 잔 이렇게 옆에 두고 뭔가 묘하게 매력이 있습니다. 두 개, 세 개를 레이어드 해서 꾸며주셔도 좋을 것 같고, 이 리모컨 하나로 한 번에 컨트롤을 할 수가 있어요. 같은 주파수대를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 개를 달아놓고 한 번에 바꿀 수 있다는 얘기예요. 자, 근데 이거는 사용 패턴에 따라서는 약간 단점이 될 수도 있겠죠. 자, 이 제품은 본인이 사는 것도 좋지만 개인적으로는 주변에 선물할 때 굉장히 좀 있어 보이는 제품인 것 같아요. 특히 뭐 집들이 선물이라든지 아니면 축하 선물 느낌으로 간편하게 전달하기에 굉장히 좋은 제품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탁상시계가 탑재되어 있는 제품인데 저희가 굉장히 저렴하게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가지고 왔습니다. 깜짝 놀랄 만한 <laughs> 가격으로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선물용으로 하나씩 준비해 보시기 바랍니다. 구독자 이벤트도 있습니다. 두 분께 전달을 해드릴 건데요. 보름달을 보면 여러분들 뭐 하시죠? 소원 비시죠? 아직 저희가 연말은 약간 남았지만 올 한 해를 돌아보시면서 소원을 하나씩 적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